연세대학교 신촌 장례식장, 서장훈의 어머니 장례식이 열렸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하객들은 슬픔에 잠겨 있었다. 전직 농구선수이자 방송인 서장훈의 어머니를 떠나보내는 이날, 모든 이들의 마음은 비통함으로 가득 찼다. 서장훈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난 소식은 방송을 통해 알려졌고, JBTC, MBC, MBN 등 주요 방송사들은 동시에 생중계를 시작했다. 장례식장에서 특히 주목받은 순간은 바로 정동원이 무대에 오르는 순간이었다. 정동원은 엄마의 꿈을 부르기 위해 무대에 섰다. 그는 첫 소절부터 깊은 감정이 담긴 목소리로 노래를 불렀다. 그의 음색은 잃어버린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마음을 그대로 전달하며 장례식장의 모든 사람들을 울게 만들었다. 서장훈은 어머니의 사진 앞에서 무릎을 꿇고 얼굴을 감싸쥐며 눈물을 흘렸다. 그 순간 서장훈은 어머니와의 추억이 떠오르며 감정이 북받쳐 올랐다. 정동원이 노래를 마친 후, 정동원님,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당신의 노래를 자주 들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머니를 위해 노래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동원은 서장훈의 손을 잡으며 어머님이 돌아가셔서 마음이 많이 아프시겠지만 계속 노력하세요. 하늘에 계신 어머님께서 항상 당신을 지켜보실 것입니다. 라고 위로의 말을 건넸다. 이후 정동원은 서장훈을 위해 어머니를 주제로 한 신곡 싱글을 선물했다. 그는 어머니와의 아름다운 추억을 떠올릴 수 있도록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라고 말했다. 서장훈은 그 노래를 듣고 어머니와의 소중한 기억들을 다시 떠올릴 수 있었다며 깊은 감사를 전했다. 장례식장은 조용하면서도 무거운 분위기 속에 계속되었고 모든 이들은 고인의 명복을 빌며 함께 울었다. 장례식이 끝난 후 서장훈은 하객들과 함께 어머니를 마지막으로 배웅하며 슬픔을 나눴다. 이날의 영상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정동원과 서장훈의 이야기 이해하고 위로받을 수 있는 시간을 제공했다. 정동원은 영상의 마지막에서 구독과 공유 응원을 부탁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고 인사를 전하며 마무리했다.